왜 이러는 걸까요? 정말로 이게 아무 일도 아니고 심각하지 않으면 이분들이 이렇게 나설까요? 근데 지금 그 문제가 드디어 발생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앞으로 정부는 어떤 움직임을 해야 되겠죠. 그게 정부 역할이기도 하고요. 정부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 나갈 것인가. 결국 시나리오는 1번, 2번 두 가지밖에 없겠죠. 특히 부동산에서 이 주택, 이 아파트 쪽에 앞으로의 그 이후 영향은 어떻게 식으로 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렘군입니다. 터질 게 터졌네요. 16위 시공 건설사 태영건설 지금 워크아웃 신청했다는 뉴스가 지금 도배가 되듯이 지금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뉴스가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지금 사실은 이 회사 말고도 소리 소문 없이 폐업하고 있는 건설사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런 일들이 앞으로도 얼마나 더 이어질 것인지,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이유가 뭔지, 이랬을 때 과연 정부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부동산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런 이야기들을 한번 오늘 조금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뉴스 많이 보셨죠? 저도 이제 관련 뉴스들을 그 전부터 조금 봐왔었거든요. 터질 게 터진 거죠. 태영건설. 자, 근데 이게 지금 되게 시끄럽잖아요. 시끄럽거든요, 뉴스상으로는. 근데 빵 터지자마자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그 다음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죠. 누가 등장하고 있죠? 먼저 정부에서 움직이고 있죠. 뭐 국토부 장관 나와서 설명하고, 대통령실에서 또 뭔가 메시지를 남기고, 그리고 심지어 또 한국은행에서도 총재가 또 한마디, 뭐 특별하게 뭐 문제 없이 뭐 잘 진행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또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고 있는 그 채권단들, 그 채권단 중에서도 뭐 지금 KB라든지 대부분 은행들이죠. 그런 곳에서도 또 뉴스 기사를 보내가지고 뭐 잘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한다, 뭐 크게 이제 이게 뭐 엄청 위험한 상황으로 가지 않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막 동시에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이러는 걸까요? 정말로 이게 아무 일도 아니고 심각하지 않으면 이분들이 이렇게 나설까요? 원래 지금 현재 정부 스타일은 그래, 한번 힘들어 봐야지, 너희들이 자체적으로 자구안을 마련해서 돌파하셔라, 우리가 뭐 해줄 수 있는 거 없다, 항상 그런 입장 스탠스를 보였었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바뀌었잖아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심각하다는 소리죠. 현재 상황이 이 가만 내비두면 큰일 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왜냐면 이게 회사만 쓰러지는 게 아니라 결국은 금융으로 전이돼 가지고 도미노로 쭉 펼쳐질 수 있으니까 과거 이제 막 2008년 막 자꾸 생각나는 거죠. 심각하다. 자, 이랬을 때 이분들이 하고 있는 행동들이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불났으니까 불 꺼야 되겠죠. 두 번째는 방지책을 마련해야 되겠죠. 근데 아직 방지책에 대해서는 말을 하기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하루밖에 안 됐으니까 불을 끄기 위한 이제 행동들을 해 나가는 거죠. 불을 끄는 방법은 뭐 크게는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뭐죠? 태영이 갖고 있는 자산들 매각해야 되겠죠. 뭐 SBS를 매각을 하든 그 외 것들만 매각을 하든 어쨌든 여기서 이제 자구책을 좀 펼쳐야 될 거고요. 결국은 이거 매각을 통해서 뭐 채권단한테 돈 다시 돌려주고 하는데 시간이 좀 한참 걸리겠죠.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건설사도 여차하면은 회생이 안 되면 결국 그 산업은행이 가져가다가 나중에 또 매각을 하거나 그런 일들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 뭐 대우조선해양 뭐 그거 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시간 지나면 이 부분도 생각하겠죠. 제2의 태영건설이 또 등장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지금 우리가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뉴스를 통해서 이 소식을 듣고 있죠. 자, 그랬을 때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되게 많은 분들이 느끼기에 위기감을 느끼겠죠. 맞죠? 위기감이 조성되죠. 야, 이렇게 큰 회사가 넘어간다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분양을 받아놓고 기다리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면은 야, 우리 아파트는 괜찮을까? 그런 생각도 들겠죠. 좀 더 나아가서는 부동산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집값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도 하겠죠. 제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제 시각에서는 사실 이게 정상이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인상되고 한 번에 큰 조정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단순하게 뭐 시세 조정뿐만 아니라 너무 난잡하게 이렇게 막 벌렸던 것들이 많다 보니까 한 번은 태풍이 제대로 와야 된다. 그래서 태풍이라고 하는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한번 이렇게 한번 싹 정리해 주는 거잖아요. 긍정적인 거죠. 이 정리를 통해서 이제 그 다음 넥스트 정상화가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오른 시기에 사실 너무 조용하고 아무 일도 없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 넥스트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계속 지지부진한 상태로 이게 애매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 한번 터질 거면은 제대로 한번 터져줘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부터 뭐가 하나씩 제대로 조금 터지고 있구나. 저는 조금 그런 생각 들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나중에 이걸로 인해서 정상화되고 치유되는 그런 이제 위기라고 보이지만, 저는 한편으로는 이게 결국은 나중에 다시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제3자니까 또 그런 생각을 하겠죠. 근데 과연 이게 과연 태영건설만의 문제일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태영건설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가장 최근에 있었던 그 일들을 보면 그 대구 제가 부동산 전망을 제가 수개월 전에 그 유튜브 멤버십에서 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뭐 분양권들, 그 다음에 뭐 미분양난 단지들, 뭐 이런 것들도 다 조사했었고, 그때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은 금액으로 고분양가로 분양을 했던 단지들, 이 도대체 와, 건설사가 궁금한 게 아니라, 그때 신세계 건설인데 그게 궁금한 게 아니라 도대체 여기 시행사가 누구지, 무슨 생각으로 여기 땅을 다 매입해가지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고분양가를 책정해가지고 분양을 한 걸까. 이게 그 분양률 자체가 뭐 15%밖에 안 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큰일 나겠구나. 얘가 쓰러지겠구나. 결국은 이 건설해준 사람도 돈을 못 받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얘기했는데 그 이후로 뉴스가 계속 뜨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는 좀 작은 회사니까 시행사가. 근데 그게 이제 결국은 계속 계속 등장하는 거거든요. 조금 더 과거로 가면 또 이것도 있었죠. 동원 그 건설산업, 경남 쪽에 있는 이게 이제 구 뭐 동원 시스템즈에서 나와가지고 조그맣게 한 이제 건설사인데, 여기도 사실은 부도가 났죠. 저 경매 물건을 보다가 사무실 물건 되게 저렴하게 나왔네 봤는데 소유주가 누구지 봤더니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참 그 매물이 바로바로 경매 물건에도 나오는구나. 그걸 또 목격하기도 했었고요. 또 더 이전으로 가면은 한 2015년만 가더라도 그때도 사실은 좀 이렇게 중견기업들, 좀 작은 건설사들 중에서 파산했던 회사들이 정말 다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시작은 또 그 전으로 돌아가면 언제였냐면 사실은 2008, 2009년 이때가 피크였고요. 이게 2021년에도 계속 이어졌고 점점점점에서 2015년까지 이어진 거거든요. 이때 이제 금융위기가 터졌으니까. 그래서 이때 문제가 됐던 회사들을 보면 대부분 최초에 뭘 하냐면 워크아웃 신청을 하죠. 살려주세요. 근데 이걸 그냥 살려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갖고 있던 자산이 많다고 하면 잠깐의 유동성 위기라고 인식을 하고, 그래 그거 잠깐 책임져 줄 테니까 정리할 거 정리하자, 정리해서 다 돈을 돌려줄 수 있으면 그래 오케이, 이렇게 잠깐 도와주는 걸 끝낼 수 있는데 대부분의 회사들이 그게 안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게 2단계로 넘어가죠. 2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법정 관리로 가죠. 이거는 뭐 어떻게 답이 안 나오는 거죠. 파산이죠. 부도가 나는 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사실은 뭐 어떻게 구제가 안 되죠. 결국은 뭐 물건들을 전부 다 경매 공매를 다 넘기고, 그게 또 낙찰이 되려면 시간 한참 걸리고, 낙찰이 되더라도 금액이 낮게 되고, 그러니까 그 원금을 다 회수 못하고, 그게 다 여파가 가는 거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힘들었을까? 지금 이 짧은 기간 동안 거의 뭐 한 40개에서 50개의 어떤 건설사가 다 쓰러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기간이 길어요. 왜 이렇게 길까? 생각해보면 이 2009년부터 시작해가지고 2015년까지 수도권이 부동산 경기가 꽁꽁 얼어있던 하락장이에요. 생각보다 길게 갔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금융위기가 왔을 때 그때도 사실은 고금리였어요. 5% 중후반까지 쫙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그 여파가 이제 갑자기 또 금리가 올라가니까 다 이제 타격을 받은 거죠. 그러다가 2009년 2월이 돼가지고 금리를 급속도로 내려요. 2%까지. 이렇게. 1년도 안 돼서 이렇게 급속하게 내려주거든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건설사가 다 쓰러졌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금리만 낮춰준다고 되는 게 아니죠. 왜? 분양 실컷 해놨는데 미분양이니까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냐. 결국은 이 그 시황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어떨까요? 과거에는 저랬는데 지금은 과거랑 조금 다른 게 있다고 하면 최근에 이제 인건비, 자재비 많이 올랐죠. 금리는 과거처럼 똑같이 올랐고, 그리고 시장 상황은 안 좋죠. 시장 상황이 안 좋죠. 거의 비슷해 사실. 그리고 유동성 틀어막고 있죠. <laughs> 대출 안 해주고 뭐 PF 대출 웬만하면 진짜 깐깐하게 하고 금리 굉장히 높여버리고 그러는 거죠. 결국은 이런 변수들에 의해서 마지막에 핵심이 뭐냐면 이런 일들이 자꾸 자꾸 벌어지는 이유, 분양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분양이 잘 됐다면 금리가 높더라도 문제가 안 됐을 거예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 최근 1년 동안 했던 것들 분양이 웬만큼 됐거든요. 분양이 됐으면 사실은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결국은 분양이 안 되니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당장도 뭐 미분양이 소화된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자, 이랬을 때 이런 상황들을 정부도 다 알고 있겠죠. 그래서 정부가 보면 과거에 어떤 행동들을 했을까요? 즉각적으로 규제 완화하는 행동들을 했죠. 양도세 중과 다 없애고 뭐 할 수 있는 것들을 거의 다 했거든요. 미분양 살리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거래 활성화를 위한 뭐 작업들을 하고, 뭐 5년 내 미분양 주택을 사면 뭐 양도세 뭐 없애주고 뭐 이것저것 많이 했단 말이에요. 다 규제 완화들을. 근데 지금 최근에 정부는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면 정부가 뭐 움직이려고 하면 당위성이 있어야 되는데 세상이 너무 고요한 거죠. 평온한 거죠. 아무도 어려운 사람이 없고 움직일 이유가 없는 거예요. 뭐 옛날에 뭐 순살자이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공사를 잘못한 거잖아요. 이거는 완전 별개인 거고, 사실은 그거 말고 이제 뭔가 금융적인 이슈로 이제 뭔가 시스템 환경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터져줘야 되는데 그게 없었던 거죠. 근데 지금 그 문제가 드디어 발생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앞으로 정부는 어떤 움직임을 해야 되겠죠. 그게 정부 역할이기도 하고요. 정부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 나갈 것인가. 결국 시나리오는 1번, 2번 두 가지밖에 없겠죠. 그게 뭘까요? 첫 번째는 아직 괜찮아. 이제 한 명 좀 물속에 빠져 죽었는데 뭐 더 지켜보자. 큰일 없네. 생각보다 이 정도면 무난하네 라고 생각하겠죠. 그렇게 해서 방치하는 게 1번이겠죠. 2번은 지금부터 이거 뭔가 대응을 좀 해야 되겠는데 한 업체로 안 끝나겠는데 라는 생각하겠죠. 자, 그랬을 때 방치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제 시나리오가 정말 아무 일이 안 일어난다, 큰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겠죠. 여기 또 뭔가 터진다. <laughs> 어디가 더 확률이 높을까? 지금 금리를 내년에 뭐 내린다고는 뭐 말을 하기는 합니다. 근데 뭐 세 차례 걸쳐서 한다고 하는데 과거에는 진짜 몇 개월 만에 5%대 하는 거를 바로 2%대로 진짜 급속도로 내렸거든요. 과연 그렇게 내릴 수 있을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보면 2009년도에 이게 2008년 말에 터진 거를 이렇게 빠르게 금리를 내렸는데 이렇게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2010, 2011, 2012, 15년까지 계속 회사들이 이제 다 떨어졌거든요. 망했거든요. 금리가 낮아지더라도 망할 회사들은 계속 망한다. 왜? 분양이 계속 안 되니까. 결국은 금리만 내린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시장 상황도 뒷받침이 돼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정부가 안 움직이면 제가 봤을 때는 금리나 이거는 뭐 미국에서 통제를 할 거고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분양했던 것들이 좋아질 기미가 잘 없을 거고 또 분양을 하면 또 무조건 미분양 터질 거고 그게 무서우니까 이걸 계속 지연할 텐데 지연할 때마다 본인이 땅 사놓고 계속 기다린다는 소리인데 이자 계속 발생할 거고 그럼 만기가 다가올 거고 그럼 결국은 하나 둘 쓰러질 확률이 매우 높겠다. 저는 당연히 이쪽의 확률이 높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시간 지나면 결국은 방치하다가 터져서 일로 움직이든 아니면 좀 빠르게 움직이든 결국은 이쪽으로 오겠구나라는 생각이고요. 이제 이렇게 됐을 때는 정부는 어떤 움직임을 할 것인가? 당연히 규제 완화밖에 없죠. 할 수 있는 게.
금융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 금리를 내려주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장 근원적인 이런 일들이 계속 발생하는 이유가 결국은 분양이 안 되는 거예요. 원초적인 원인을 해소시켜 줘야 된다. 왜 분양이 안 될까? 왜 사람들이 분양을 안 받으려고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앞부분을 해소시켜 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정부가 시간이 지났을 때 요 부분들을 하겠다. 저는 그게 이제 당연히 뭔가 완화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걸림돌이 되는 것들을 대부분 다 해결해 주겠죠. 특히나 이제 지방이 더 문제거든요. 수도권보다. 그러니까 지방을 우선적으로 뭔가 정책을 먼저 할 수도 있다. 또는 그냥 수도권까지 포함해서 할 수도 있다. 근데 그게 뭐가 됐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이 많죠. 집을 갖고 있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입주를 하려고 해도 뭐 실거주 의무도 들어가 있는 경우 있죠. 입주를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 때문에 분양을 더 안 받으려고 하겠죠. 그 다음에 혹여나도 집이 한 채가 있는데 또 남아도는 집을 사가지고 세를 줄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취득세 중과부터 시작해서 문제가 많이 되죠. 갖고 있을 때 보유세, 뭐 팔 때 문제점들 하나하나 걸리는 게 많죠. 이것들 중에서 어떤 걸 먼저 풀어줘야 미분양 해소에 도움이 될까? 앞으로 새로도 분양을 할 때 도움이 될까? 이런 것들을 고심하겠죠. 물론 이게 단기간에 나올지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앞으로 이후에 이 부동산 시장, 특히 부동산에서 이 주택, 이 아파트 쪽에 앞으로의 그 이후 영향은 어떻게 식으로 갈까에 대해서 한 줄만 더 좀 써머리 해보겠습니다. 자, 이후 향방입니다. 정부가 어떤 움직임을 하던 간에 상관없이, 자, 건설사 입장에서 분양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시국에 무서워가지고 PF 대출 또 해야 되는데 지금 것도 부담스러운데 수도권하고 지방이 있겠죠. 수도권 동그라미에서 살짝 고민으로 바뀔 거라고 봐요. 지방은 지금도 꺼려지는데 완전 X로 갈 거라고 봐요. 분양 자체를 꺼릴 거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시점부터 시작을 해서 2024년, 그 다음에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요 기간 동안 특히나 분양을 거의 안 하겠다. 지방은 더 심하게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지금 이제 앞으로 2년 동안의 입주 물량은 다 정해져 있어요. 과거 1, 2년 동안 다 이미 분양했으니까. 근데 지금부터 시작해서 분양했던 것들이 언제 영향을 미치냐면 사실은 2025년 말까지는 이제 상관이 없고 2026, 2027년 이 기간 동안의 공급이 사실은 여기서 결정이 되죠. 이게 굉장히 작아지겠구나. 그랬을 때 수도권에서 2024, 2025년 기간 동안은 이미 답이 나와 있는데 사실 그렇게 과하지는 않거든요. 뭐 엄청 부족하다도 아니지만 뭐 약간 부족하다고 볼게요. 지방 같은 경우는 지방은 지금도 과한 데가 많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시간이 한참 지나서 2026년, 27년이 되면 이때 또 적어지겠죠. 그때는 지방도 적어지겠죠. 그래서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앞으로 1, 2년 동안 전세가 지지부진하게 좀 이렇게 움직이다가 또 시간 지나면 가파르게 올라가는 일들이 좀 벌어지겠구나. 지방은 지금도 어렵기 때문에 제자리를 쭉 하고 나중에 한참 지나서야 조금 좋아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전세에 대한 이야기고요. 매매가는 사실 지역마다 상황이 완전 다르겠죠. 자, 이랬을 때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될 게 또 있죠. 건설사 입장에서는 분양을 좀 안 할 수 있겠구나. 거기에 따라 공급이 조금 뭔가 결정되겠구나. 그러면 수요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건설사는 모르겠고 진짜 이거를 분양을 받거나 내 집 마련을 하거나 그래야 될 사람 입장에서는 특히 주택시장에서 이 수요가 완전 얼음이겠죠. 지금부터 더 조금 더 심해지겠죠. 지금 이제 약간 느슨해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가 최근에 이제 조금씩 펼쳐지고 있었단 말이죠. 2023년부터 좀 일부 아파트들의 반등이 좀 보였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앞으로 뉴스가 하나, 둘, 셋 나올 때마다 분명히 일반인 입장에서는 더 꽁꽁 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분양, 와, 너무 분양, 와, 무서운데 분양 이꼬르 두려움이 돼요. 두려우면은 그 어떤 시장 상황이 좋다고 하더라도 여건이 아무리 좋아도 이게 통하지가 않거든요. 사람들이 두려워하면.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펼치냐에 따라 시장 상황이 완전 바뀌겠구나. 이걸 가만 내비두면 분명히 상황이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바뀌겠구나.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정부에서 예전처럼 2008, 9년처럼 조금 뭔가 적극적인 정책을 펼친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특정 지역들, 좀 뭐 지방보다는 아무래도 좀 수도권이나 입지가 양호한 뭐 그런 지역들, 그런 지역에서는 오히려 수요가 조금 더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근데 결국은 이 키를 누가 가지고 있냐? 정부 정책에 달려 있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도 바뀌었죠. 또 이 장관이 과거에 뭔가 유사한 일들을 또 했던 사람이죠. 이런 일들이 터졌을 때 어떻게 이걸 또 boom up을 시키느냐. 앞으로 어떤 이야기들을 좀 하는지 조금 더 지켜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미래는 알 수 없지만 뭐 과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본다고 하면 지금 현재 건설사의 워크아웃이 이 하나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다분히 높겠다. 그리고 그냥 우리가 한 업체의 어떤 문제로 인식할 게 아니라 전반적인 큰 이슈다라고 좀 생각하는 건 필요할 것 같고요. 앞으로 더 많은 회사들이 좀 쓰러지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이 근본적인 이유에 있어서 결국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분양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분양만 됐으면 사실 돈을 다 갚을 수 있죠. 아무 문제가 발생 안 하죠. 물론 분양이 안 되는 이유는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결국은 정부는 마지막에 이 분양을 어떻게 하면 되게 할 것인가, 이거를 고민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거에 따라 어떤 정책을 내놓을 것이고, 그 정책이 어떤 정책들이 또 빠르게 나오냐에 따라 시장에 미친 영향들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모니터링 해 나가면서 결정해 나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짧게 뉴스 조금 summary를 해봤습니다. 이게 오늘 나온 뉴스라서 제가 좀 빠르게 한번 요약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